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인스웨이브 시스템즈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 하단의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이 많이 보는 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네, 인스웨이브시스템즈. 예, 지금 상장한 지가 한 구십칠 거래일이니까 대략적으로 한 이사팔, 이오십, 한 사 개월, 오 개월 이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지금 상장하고 나서 이렇게 상승했, 상승했다가 예, 주가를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이제 슬슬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거죠. 최근에 나왔던 이슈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십삼일 날 나왔던 이슈인데요. 한동훈 비대위 등판 정책 힘 받는다. 이민 행정 시스템 구축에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입니다. 이게 좀 십이월 십삼일이 조금 약간 지난 거죠. 그랬더니 그걸 감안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권에서 이민청 신설을 추진 중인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비대위원장으로 하는 비대위 체제 전환을 검토한 것을 알리면서 이민 행정 시스템을 구축하는 동사가 주목받고 있다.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가 이르면 십이월 십삼일 당대표직 사퇴를 발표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알려진 가운데 김 대표는 당대표를 사퇴하고 울산 지역구에 출마하는 데 조금 더 무게를 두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네덜란드 순방 중인 윤석열 대통령도 국민의힘 비대위 체제로 간다면 당을 추스릴 수 있는 사람은 한동훈 장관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법무부가 과거 테러 단체에 가담한 이력이 있는 사람은 난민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 아, 받아들이지 않을 수 있도록 법률에 한층 더 명확한 근거를 마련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 개정안은 난민으로 인정하지 않을 수 있는 여러 근거 조항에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또는 공공복리를 해치거나 해칠 우려가 있는 경우를 추가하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다. 만약 한 장관이 여권의 총선을 지휘하는 비대위원장으로 발탁된다면 최근 국민의힘 의원총회에서 공론화된 이민청 설치에 한층 탄력이 붙을 것으로 보인다. 예, 이게 지금 예, 과거 내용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런 내용이죠. 예, 자, 이게 실현이 된 상태죠. 현재 그렇기 때문에 예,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국민의힘의 이제 비대위원장이 되면서 이제 이슈가 훨씬 더 이제 예, 총선이 얼마 안 남았죠. 예, 총선이 사월 달이기 때문에 이제 그 삼 개월도 안 남, 삼 개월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총선을 발표를 앞두면 그때 이제 이슈가 되겠죠. 어떤 이슈? 왜냐면은 해외에, 물론 이제 저는 정치적으로 이렇다 저렇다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우리는 주식 투자자니까 정치에 관련된 내용만 말씀드린 겁니다. 뭐 누구, 어느 사람, 어떤 사람, 인물, 테마주 이런 건 별로 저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정치에 관련된 건 좋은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음, 재외국민들, 그러니까 해외에 살고 있는 우리 교포들이 이제 투표를 하잖아요. 투표를 할 수 있잖아요. 투표를 하게 되면은 이민청에 관련된 이슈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이민청 관련된 이슈가 되면 거기에 다 이슈가 되면서 주가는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투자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꼭 이 종목이 뭐 한동훈 관련된 테마주다 뭐 이런 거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민청, 그러니까 이민청 관련된 이민행정 시스템 관련된 그쪽에 관련된 이슈가, 정책적인 이슈가 동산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걸 투자에 참고하십니다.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추수기는 한동훈이를 그게 지지하네? 뭐 그런 건 아닙니다. 저는 정책적인 것만 말씀드린 겁니다. 정책적인 것만 말씀드리기 때문에 우리는 좋다? 예, 정책 관련된 이슈로 주가가 움직이면 어떻습니까? 아, 좋은 거죠. 누구 테마주, 누구 테마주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이 인물 테마주는 저는 가급적으로 안 다루려고 하고 있어요. 정책에 관련된 내용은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왜? 이, 인물 관련된 거는 실적에 전혀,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누구의 사돈의 팔촌의 뭐 사외이사의 동문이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회사가 상당히 많거든요. 예, 그 회사가 거의 뭐 사돈의 팔촌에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게 뭐 실적에 반영이 되나요? 전혀 반영이 안 됩니다. 근데 정책은 어떤 정책에 관련된 동, 동사가 이 정책과 연결되어 있다. 그러면 정책이 연결됐으면 실적에 다 반영되기 때문에 정책주는 괜찮은데 무슨 인물 관련된 사돈의 팔촌의 사외이사의 뭐, 뭐 동문이니 아니면은 뭐, 뭐 어디 무슨 씨니 뭐 그렇게 해가지고 연결 연결해가지고 전혀 모르는 사이인데 전혀 알지도 평상시에 전혀 모르는 사이인데 연결 어떻게 연결시켜가지고 여기 좀 연결됐다. 예. 그, 그런 거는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안 다루고 정책에 관련된 이슈만 말씀드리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자, 차트 한번 보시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 구십칠 거래일 됐기 때문에 한 사 개월, 오 개월, 사 개월 조금 넘었다 보시면 됐습니다. 일반적으로 항상 제가 말씀드리고 있죠. 상장된 이후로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단위로 해가지고 보호예수 물량이 해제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보호예수 물량이 언제 나오는지 꼭 예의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사 개월이 좀 넘었기 때문에 향후 한 육 개월 정도 되는 시점에 어느 정도 나오겠죠. 보호예수 물량이. 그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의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종가 이만 육천이백오십 원입니다. 자, 일 차 저항대는 삼만 오천 원, 이 차 저항대는 삼만 오천오백 원, 이 차 저항대는 사만 오천오백 원, 삼 차 저항대는 오만 이천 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일 차 지지대는 이만 오천오백 원, 이 차 지지대는 이만 원, 삼 차 지지대는 만 육천 원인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오만 칠천 주를 팔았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외국인은 현재 물론 이제 오늘 사만 오천 주를 팔기는 했지만은 현재 외국인은 사고 있는 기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관 한 달 동안 십만 삼천 주를 팔았는데 현재 어떻다? 트레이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샀다가 팔았다가 현재 금투가 트레이딩하고 있죠. 투신 현재 입질에 들어갔고 사모펀드 현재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기관은 이 종목에 있어서 사고 있는 기조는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사고 있는 주체는 없다는 거죠. 이 종목은 참고적으로 외국인이 핸들링하고 있는데 외국인이 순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이 점 일이 퍼센트입니다. 예, 상당히 낮죠. 좋습니다. 자, 최대 주주 지분율 보겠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율은 육십 점 오 퍼센트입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보고 있는데 중소형주는 삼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데 말씀드리고 있는데 동사는 육십 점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죠. 많은 비중을 가지고 있으니까 회사에 대한 어느 정도 열의는 상당히 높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뭐하는 회사인지 아까 다 설명드렸고요. 이슈 말씀드렸고, 자, 실적 보시게 되면 매출액이 이십일 년도에 삼백이십억 원대에서 이십이 년도에 사백삼십억 원대까지 증가를 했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사십삼억에서 칠십억 원으로, 에, 당기순이익도 사십사억에서 오십사억으로 증가했습니다. 자, 이십삼 년도 보시게 되면 영업이익 기준으로 일 분기 삼억 원, 이 분기 비이피 수준이었고요. 삼 분기는 사억 원. 예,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인데, 그래서 자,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도 영업이익은 조금 많이 감소할 거 예상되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부채비율은 백십이 퍼센트, 유보율은 팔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셔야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부채비율은 백 퍼센트 미만, 유보율은 천 퍼센트 이상이 돼야만이 재무적으로 튼튼하다 말씀드리고 있죠. 동사는 부채비율 백십이 퍼센트로 백 퍼센트 이상, 유보율은 팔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는 십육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업의 오에서 팔 퍼센트 대비 대략 두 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천삼백구십팔 원, 비피에스는 삼천팔백이십구 원이 되겠습니다. 자, 천사백 원 기준 한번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올해 거 나오고 내년 거 나오면은 이 컨센서스 보고 예상 이피에스를 보고 피이알을 측정할 수 있을 텐데 중소형주도 그리 안 나오는 회사가 상당히 많거든요. 동사는 천사백 원 기준 한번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천사백 원이면은 만 사천 원 피이알 열 배거든요. 그러면은 현재 대략적으로 현재 이만 팔천 원 피이알 스무 배입니다. 대략적으로 어쩌다? 피이알 한 열여덟 배, 열아홉 배 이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적정 valuation 얼마냐? 적정 valuation은 피이알 열다섯 배에서 한 스무 배 적정 주가입니다. 현재는 피이알 한 열여덟 배 구간이기 때문에 적정 valuation 위치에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싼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비싼 것도 아닙니다. 현재는 valuation이 적정 주가 구간에 들어왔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디서 매출액이 나오느냐?
아, 이게 또 안 나왔네요. 상장되기 얼마 안 된 종목이다 보니까 이런 게 좀 집계가 조금 덜 돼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아까 관련된 내용이 있겠고, 자, 상장일이 이십삼 년 구월 이십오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개월은 이미 지나갔고요. 육 개월이면 대략적으로 삼월 이십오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삼월, 이십사 년 삼월 초부터 해가지고 삼월 중순이나 그때부터 해가지고 주주분이시라면은 회사에 물어보세요. 주담한테 물어보세요. 우리 혹시 회사가 보호예수 물량이 해제되느냐, 해제되면 언제 얼만큼 해제되냐. 대략적으로 구월 이십오일이니까 육 개월 후면은 이십사 년 삼월 이십오일쯤이 되겠죠. 그래서 삼월 중순쯤 되면은 빠르면 한 삼월 초부터 한번 물어보세요. 그래서 생각보다 보호예수 물량이 많다 그러면 조금 빠져나오는 방법도 있고, 생각보다 적다 그러면은 아, 이 정도는 버틸 수 있다 이러신 분들은 버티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담 전화번호를 모르신 분들은 자, 대표번호 공이 이공팔로 시작하는 번호 있죠? 여기에 전화하셔가지고 주담, 주담이라고 뭘 하면 못 알아들으니까 예, 아이알 담당자라고 바꿔주세요. 하세요. 그러면은 바꿔줄 겁니다. 그러면은 삼월 초부터 한번 물어보세요. 보호예수 물량이 언제 얼마큼 나오는지 꼭 A 주시 하셔가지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 대상 회사로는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하는 자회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스웨이브시스템즈 오늘 종가 이만 육천이백오십 원입니다. 수급적으로 외국인 현재 현재 순매수 중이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십일 년 대비 이십이 년 영업이익 육십이 점 팔 퍼센트 증가했었는데, 자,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도에는 영업이익이 상당히 많이 감소할 거 예상되고 있다는 것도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아까 그 내용 말고 추가적으로 나온 내용이죠. 이 내용이 좀 핵심입니다. 동사 인스웨이브시스템즈 동사가 자, 지티피, 에, 지피티 스토어에 에이아이 스퀘어 챗봇 서비스를 등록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주가는 아직 그렇게 안 올랐어요. 이런 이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아직 안 올랐습니다. 그럼 어떻다? 예, 잡고 들어가시면 되겠죠. 참고하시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 이건 이제 시장에서 그렇게 아직 그렇게 이슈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주가는 안 올랐다는 거죠. 이게 이제 이슈가 되면은 한번 움직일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차트 추세는 육십육 점 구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겠습니다. 수급 추세는 구십이 점 삼이기 때문에 이미 과열구간에 들어왔다. 그래서 큰 선은 어느 정도 예, 들어왔다 보시면 되겠고요. 차트적으로는 약간 더 상승할 수 있는 위치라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목표 주가는 일 차 삼만 오천오백 원, 하단은 사, 아, 이 차는 사만 오천오백 원이 되겠고요. 손절가 일 차는 이만 원, 이 차는 만 육천 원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인스웨이브시스템즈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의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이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따른 추수겠습니다. 감사합니다.